2대1 배율. 배율은 2대1.
5m면 이 정도만.
예? 잘하면 되겠는데. 이게 원래 뭐 거든요.
글쎄요, 그건 저희들이 그 사전 뻔해서 다 아는데, 그죠?
예?
얼마나 비싸긴 하는데, 근데 신나는 안 쓰니까.
네, 신내났으니까.
예, 그것만 해도 벌써, 예, 냄새 안 나고, 냄새 안 나죠?
예, 신내 냄새 안 맡고. 예. 냄새 안 나는 거면 사람 몸이 얼마나 좋은데, 올리고.
냄새 안 나는 게 몸에 좋다 이야기하십니다.
한번 시험을 한번 시도해보는 거예요. 저희가 커뮤니케이션이 좀 부족했네.
예, 이게 지금 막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.
예, 근데 한번 또 실용성 기왕에 또 이렇게 저기 해서 한 거니까 야구지
이게 뭐 이게 다 자기라는 거거든, 그냥.
그러니까 맞아, 이렇게 저기 안에 이렇게 감아갖고 그냥 쑥 빼면 되는데, 근데 조금 한번 이렇게 한번 최초니까 한번 선구자 <laughs> 입장에서 한번 좀 야무지게.
예. 가래 안 묻는데, 내 실패하겠어요. 왜냐하면은, 이게 하고 나면은, 모르겠다만, 이게 이제 자, 올리고. 예. 내려와, 올라. 올리고. 아니, 안 묻는데요. 확실히 이게 안 돼. 올리가.
묻는 거는 어떻습니까?
일단 모르겠는데, 일단 만나봐야 되겠어요.
예. 근데
어?
녹음이 쉽게 이게 이제 나중에 그 재료 소모량이 나오거든요.
네.
그럼 이게 재료 한 마리에
한 마리에 두 개.
두 개, 예.
저기 5m, 3m, 5m, 5m, 3m, 5, 5, 6.
세 개. 5m, 5m, 4m. 아, 5m, 5m, 6m.
5m, 5m, 6m. 깊이가 6m.
이게 안 돼. 올려, 올려.
냄새가 많이 나지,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.
도료가 작음, 전체 묻지 않음. 이춘덕 사장님께서 도료 양이 너무 작다고 하십니다. 잘 묻지도 않는다고 하시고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.
아, 한 5리터만 더 있었어요.
<laughs> 제가 이 말씀드리지.
네, 네.
예.
우리 오늘 저기 됐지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라도 해야 실험이 되고, 이게 샘플 기다리고 뭐 해 그러면은 그래서 좀 이해했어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
지금 48리터 분명히 저한테 얘기했거든요.
예.
근데 아까 뭐 말로다가만 네, 그렇게 얘기했지만 지금 현실이 이런 <laughs> 이해하시죠. 우리 전무님이 자신감을 가지셔야 이거 불과 난 너무 쉽네. <laughs> 안 묻을까봐 수용성인데 딱 보니까 딱 착색이 잘 되네.
예.
옥에 티가 5리터만 딱 있었어.
조금 부족한 게. 예. 아, 일단 뭐 크게 문제, 나, 냄새도 안 나.
냄새 어땠어요?
막 반대편에 만나니까.
예. 아니 이게 신나는 냄새 한번.
거의 조금 부족한 5리터 정도 부족한 상태.
이따가 그 대화하는 것도
예.
지금 여기서 정신이 없으니까. 그림들이 이렇게 그 건조가 이렇게 말씀하실 거잖아요. 이따가.
예.
이제 더 이상 건조에 대해서 단점이라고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
이게 굉장히 안 되겠습니다.
예.
예?
아, 그래요?
일단 방어가 중요한 게 굉장히 안 되는 이유가 진짜 쭉 올려.
예.
일반 우리가 쓰는 가구는 굉장히 안 돼요.
왜?
안 돼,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. 또.
쟤는 좀 덜 먹었어.